안녕하세요. 오늘은 휴대폰 비용이 연체미납이 돼 있어도 개통이 가능한 선불폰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선불폰 개통은 카카오페이 또는 토스 인증서가 있으시면 어플을 통해 셀프 개통이 가능합니다. 인증서가 없다고요? 그러면 전국 70여 개의 공식 매장이 있습니다. 공식 매장을 담당장에게 예약 후 방문을 해주시면 개통이 가능합니다. 예약은 QR 링크로 타고 들어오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인증서가 있으신 분들은 N텔레콤 멤버십, KT는 K망, LG는 L망을 설치 후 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신규 개통 또는 번호 이동 클릭 후 선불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태블릿 번호는 2899866으로 반드시 입력을 하셔야 담당자가 승인이 가능합니다. 요금제는 미리 보신 후 연락하시면 더 빠른 진행이 가능합니다. 접수 완료하시면 QR로 들어와 승인을 받아주셔야 합니다. KT는 이마트24 바로 유심 또는 멤버십 어플에 바로 유심 주문이 가능합니다. LG는 이마트24 모두의 원칩으로 구입해주세요. 선불폰 개통 이제 빠르게 시작하세요.